커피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대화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커피 한 잔 할까요? 라는 말은 대화를 나누고 싶다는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의미가 되었죠. 연인끼리도 친구끼리도 가족끼리도 또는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말이죠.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옆에 두고 혹은 사이에 두고 앉아 있습니다. 커피 향과 더불어 책에 몰두하고 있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무엇인가 일에 심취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커피는 그들 모두에게 기적의 처방을 내려줄 것입니다. 대화가 없는 심심한 연인에게는 거품처럼 풍성하게, 졸린 사람에게는 눈을 번쩍 뜨게, 지쳐버린 작가에게는 진하고 강렬하게 그렇게 기적을 이루어 줄 겁니다. 여러분, 손문성님과 더불어 사는 삶을 나누며 커피 한 잔 할까요?
안녕하세요. 손문성 선교사입니다. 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서 십이 년 사역을 했고요. 어, 지금 커피 선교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충남 당진군 우강면 창리 이구 백오십오 번지 저의 본적입니다. 이 주소를 두 글자로 줄이면 촌놈 이렇게 됩니다. 저는 그 초등학교 때 제 별명이 북치는 소년이었어요. 목사님 부흥에 오시면 찬양하실 때에 그 앞에서 이렇게 큰 북을 치면서 찬양을 했던, 초등학교 때 이제 성령님 만나고, 또 교회가 시골 교회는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이라든지 방언이라든지 통변 이런 성령의 역사가 뜨거웠던 교회에서 자랐었기 때문에 그런 신앙적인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고요. 스물일곱 살 때 중고등부 학생들과 수련회를 갔습니다. 한 이백여 명의 학생들과 아, 우리 한 사십여 명의 선생님들이 정말 밤을 새면서 큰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제게 물으셨어요. 아, 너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했을 때에, 하나님 저는 친구가 너무 <laughs> 좋은데요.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근데 그 밤에 그 좋았다라고 생각했던 친구들, 성공하고 싶었던 기준이 싹 바뀌면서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라는 고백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신학교에 빨리 들어갈 수 있었고요. 당연히 신학을 하면은 목회자가 되는 거고 형님이 목사님이니까 세계 선교 현황이라고 하는 두 시간짜리 선교 강의를 듣고 두 사람이 손을 들어서 선교사 헌신했습니다. 그 한 분이 키르키즈스탄에 가 있고 또 다른 한 사람이 제가 되었었습니다. 십오 년 전에 인도네시아 선교사로 파송받아 나갔습니다. 아, 구십이 퍼센트가 무슬림인 지역에 사역을 하면서 늘 마음 한켠에 이 젊은이들을 어떻게 만나지? 라고 하는 성경으로 만나기 어려운 이 젊은이들에게 어, 또 다른 스포츠로 만나보기도 하고 여러 프로그램으로 만났지만 한계에 부딪혔었던 거지요. 그러던 저에게 미국 선교사들이 시내 카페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영어도 가르치고 성경도 가르치고 커피도 가르치는데 이 카페가 처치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도 커피를 배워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배울 곳이 없어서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들어갔습니다. 선교사가 커피를 배운다니까 파송교회나 후원교회들이 이해를 못 해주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조금 이해하지만 십오 년 전에는 목사 선교사가 그러면 안 되는 거였었거든요. 그래서 몰래 이렇게 들어가서 배우고 한 달 배우고 인도네시아에서 열심히 연습하다 막히면은 또 몰래 들어갔다가 네 번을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를 중심으로 십이 년간 커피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 업그레이드 <laughs> 시켜주세요. 커피가 여기까지면 군부대 커피 학교도 진행하고 아, 대학생 캠퍼스 사역도 진행하고 또 노숙자 사역도 진행하고 중국, 일본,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인도, 아시아의 한 열 개의 나라에 저희 커피팀을 함께 이렇게 꾸리면서 사역을 해봤지만 여기까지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도 업그레이드 시켜주세요 라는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그러던 중에 난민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중동 선교회 커피 섬김을 하러 갔다가 듣게 되었던 거지요. 어, 지난 수백 년간 선교사들을 중동 땅에 많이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적었던 그 땅, 하나님은 특별한 계획을 만드셨던 것 같아요. 그들이 중동이라는 땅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면 무슬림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그들을 디아스포라, 난민으로 만드셔서 생명을 걸고 그리스 땅에 올라와 봤더니 누군가 주소를 하나 줘서 그 주소를 들고 그 집에 간신히 찾아갔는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들에게 음식을 주고 먹을 것을 입을 것을 주면서 말없이 섬기는 그 모습 속에서 도대체 저들은 누구지? 저들이 누구길래 우리에게 이렇게 하지? 우리가 믿었던 형제라고 생각했던 무슬림도 우리를 공격했는데, 무슬림 형제가 우리 아버지, 우리 형님을 죽였는데 저들은 도대체 누군데 우리를 섬기지? 라는 그 의문 속에 그 방 한 구석에 있었던 쪽복음을 들여다봤더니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사 알마시, 저들이 말하는 예수님이 뭔가 같은 듯 다른 듯한 그 궁금증에 질문도 하게 되고 그들이 그 기독교인인 것을 알게 됐고 그러던 중에 마음이 열려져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다. 그래서 지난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매년 만 명 이상의 무슬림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있었다.
이러한 간증과 사역에 대한 보고를 들었을 때 제 가슴이 뜨거워졌던 거예요. 난민은 하나님의 작품이다. 한국은 어느덧 난민이 제주도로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에 난민들은 두려운 존재, 불편한 존재, 왠지 우리 옆에 있으면 안 되는 그런 우리가 받아들이기 감당하기 어려운 존재라고 생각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거지요. 또 다른 난민의 일부가 아마 난민으로 불리진 않지만 탈북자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들이 북녘 땅에 계속 있었다면 한 번도 복음을 들을 수 없었던 그들이 탈북이라는 이름으로 대한민국에 와봤더니 곳곳에 빨간 십자가가 이렇게 많았고, 그것으로 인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고, 나도 다시 통일이 되면 내가 제일 먼저 북한으로 달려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또 다른 사람들을 예비시키신 그 탈북민들도 또 다른 난민의 한 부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이렇게 정리하게 되면서, 하나님, 제가 난민을 <laughs> 향해 커피와 함께 또 다른 업그레이드된 사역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헌신하게 됐고요. 그래서 커피로 시작한 이 사역이 지금은 두피케어, 스킨케어, 네일 아트, 커피, 피자, 파스타, 김밥 같은 분식에 이르기까지 Business Mission Training School이라는 이름으로 동남아시아, 말레이시아, 태국에서 이 사역을 진행했고요. 터키에서도 이 선교사님들, 난민 사역을 하는 선교사님들을 초청해서 교육하고 훈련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난민들이 좀 시골 지역으로 가서 농사일도 좀 돕고 그 시골 지역에 있는 공장으로 가서 그런 일들을 하면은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 굶어 죽는 거 걱정 안 하고 돈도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상한 기질 중에 하나가 난민들이 도시를 떠나는 것에 대해서 거부적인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럼 도시 안에서 직업을 갖는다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잘 살펴보면은 한류라는 거는 우리에게 선교적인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인 식당들이 많아진다. 난민들이 있는 지역에도 한국 식당에 직원이 필요한데 누구를 세울 거냐. 좋은 김치찌개 레시피를 난민들에게 가르치면 그들이 한국 음식을 만드는 잡을 가질 수 있다. K-뷰티, 한국 화장품을 바르면 다 예뻐질 것 같다라고 생각한 이 사람들이 한국 브랜드의 어떤 샵이 유럽으로 진출하거나 중동으로 진출했을 때에 난민들이 삼 개월만 스킨케어를 배우면 잘 꼼꼼히 잘 할 수 있다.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뷰티 샵, 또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려고 비즈니스하고 있는 그분들의 뷰티 샵에 이렇게 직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잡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선교사님들의 생각을 내려놓고 비즈니스적인 접근을 해야 되는데, 선교사님들은 이 돈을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대단히 이렇게, 이렇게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역시 비즈니스는 팀 사역이 돼야 되겠다. 비즈니스의 전문가와 미션의 전문가가 같이 가야 되는데, 현재 선교지에는 미션의 전문가는 참 많은데 비즈니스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헌신해 주지 못하다 보니까 이거를 비즈니스로 풀어내기는 힘든 거지요. 지난 사 년 동안 이 사역을 하면서 내, 저희 팀들이 늘 고민했던 것들은 생각보다 열매가 <laughs> 없다. 정말 전문가들이 가서 헌신해 주거든요. 우리 강사들이 열두 명입니다. 협회 회장이기도 하고 박사님들도 하고 참 헌신을 해주는데 열매가 더딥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비전을 나누는 것은 어, 지금 난민 직업학교를 하고 계신 선교사님들도 꽤 되세요. 근데 조금은 한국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한 팔십 년대 정도의 직업학교를 생각하시는 경향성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젊은 선교사의 눈으로는 음, 타겟을 약간의 상류층으로 올리면 두피케어나 스킨케어, 네일 아트는 굉장히 잠재적인 영향들이 있어서 직업학교를 하고 계신 선교사님들이 조금만 이렇게, 아, 저희들의 프로그램을 받아주시면 훨씬 더 쉽게 풀려갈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어떤 열매가 딱 나타나서 행복하기도 하지만 어느 한 부분에서는 시간이 걸려도 계속해서 울리는 꽹과리와 같더라도 종을 울려주는 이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고 음, 그냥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를 거치고 말레이시아를 거치고 이탈리아로 간 다음에 한국은 유럽을 선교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유럽의 콧대 높은 사람들을 좀 그래도 상대하려면 좀 어느 정도 수준도 있어야 되겠고 실력도 있어야 되겠고 뭔가 좀 글로벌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뉴욕에 가야 되겠다. 무작정 뉴욕으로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냥 뉴저지에 킹사우나가 있어요. 킹사우나 쿠폰 열 장을 끊고 거기서 잠을 자면서 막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교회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제가 커피 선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주셨습니다. 막 그랬더니 몇몇 한 두세 개 교회들이 참 이상한 것 같지만 그래도 왠지 커피 선교가 매력이 있을 것 같아서 커피 스쿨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커피 스쿨을 진행하게 됐고요. 두 번째 왔었던 이천이십 년 삼월에는 뉴욕에 가서 커피 스쿨을 진행하던 중에 코로나가 확산되기 시작한 거예요. 한국으로 돌아가서 두바이에 가서 비즈니스 미션 training school을 진행해야 되는데 이게 뉴욕에 제가 갇혀버린 거지요. 이렇게 어디로 움직이기가 애매한. 그러다가 저도 코로나에 걸렸어요. 이천이십 년 삼월 말이니까요. 뉴욕에서 하루에 칠백 명씩 죽어갈 때 제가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열흘간 입원해 있었고요. 사 일째 됐을 때는 아, 병원에서 저도 이제 하루만 더 지켜보고 이렇게 그만둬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사형 선고 직전까지 갔을 때 하나님이, 제가 호흡을 쉬지 못해서 이렇게 산소 마스크를 끼고 있었는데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laughs> 찬양할지어다. 아, 하나님 호흡이 의사의 손에 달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군요. 그러고는 그날부터 찬양하기를 결단하고 이어폰을 꽂고 뭐 계속해서 찬양하면서 이렇게 손을 들고 이렇게 아, 주의 이름을 부른 거지요. 그때 호흡이 돌아오기 시작하면서 하루만 더 지켜볼까? 하루만 더 지켜볼까? 병원에서 호전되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열흘 만에 퇴원을 하게 됐고요. 병원비 십이만 불 나왔습니다. 그 가장 연약할 때에, 병상에 있을 때에 하루하루 병상 일기를 쓰면서 한 이백여 명에게 제 상태를 이렇게 전했는데, 그때 선교사님들 이만 팔천 명이 있는 선교사 카톡방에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고, 그래서 제가 커피 선교사 이후에 코로나 선교사로 좀 유명해졌습니다. 지금은 타임이 미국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커피의 변화의 시기를 가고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이렇게 당연했던 커피 문화 가운데에 집에서 커피를 만들어 먹고 싶어하는 젊은 세대들도 되게 많아지고 있고요. 커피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와서 커피를 배우다 보면, 제가 선생님이거든요. 훌륭한 선생님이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학생들은 제 말에 공감하고 귀 기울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초 과정의 커피 스쿨은 재밌는 커피 스쿨로 이어지고, 고급 과정으로 건너올수록 선교적인 이야기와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고급반으로 건너와서는 같이 이렇게 커피 사역을 할 때 노숙자 사역도 같이 나가기도 하고요. 아, 뉴욕에서는 이제 학교 바자회 때도 저희가 가서, 저희 팀이 가서 그냥 일반 초등학교 바자회도 가서 돕기도 하고 이런 사역들을 하는데, 아, 미국은 커피의 변화 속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교회가 소통이 필요한 시기인데, 이전에는 그냥 교회 오면 당연히 소통이 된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교회 와도 이 소통이라는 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교인들 안에서의 소통도 불-, 조금 어려워졌지만 교회 밖에서의 소통은 말할 것도 없이 어려워졌거든요. 실버 카페를 만들고 싶은 소원이 있어요. 돈이 있어도 외로운 분들, 돈이 없으면 더 외로운 분들, 이분들은 맥도날드에 가서 오랫동안 앉아있으면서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스타벅스에 가도 마음이 안 편하고, 젊은이들이 가는 카페에 가면은 왠지 문을 두드리기가 어려운 그 노인 세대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적어도 커피 한 잔 정도는 편안하게 일 불을 내든 이 불을 내든, 때로는 오늘은 지갑을 안 가지고 왔어도 커피 한 잔은 좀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실버 카페가 있어야 되지 않겠나. 교회가 저를 좀 불러주십시오.
네. 교회들마다 행복한 커피의 향기가 날릴 수 있도록 셀 리더들을 잘 훈련시키고 새신자 관리팀을 잘 훈련시키고 잘 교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삶에 사연이나 간증을 보내실 때는 이메일 더삶 이천이십 at gmail dot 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라며 어떤 형식이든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행하신 일을 지금 바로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채택되신 분들께는 더삶의 로고가 새겨진 컵과 에코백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더삶은 언제나 예수를 잘 모르는 분들에게 다가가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 공유되어서 따뜻한 그 사랑을 전달해 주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인 것 아시죠? 지금까지 더삼지기 김현기였습니다.